자, 파동, 기억, 그리고 정보. 이 세 가지가 언뜻 보기엔 전혀 상관없어 보이잖아요. 근데 이게 사실은 하나의 정말 놀라운 원리로 전부 연결되어 있거든요. 우리가 상상도 못했던 그런 관계가 이 안에 숨어 있습니다.
그래서 바로 이 질문으로 한번 시작해 볼게요. 파동이 기억을 가질 수 있을까요? 아니, 그냥 에너지의 움직임일 뿐인데 이게 어떻게 과거의 기록, 그러니까 정보를 담을 수 있다는 건지 이게 과연 말이 되는 소리일까요?
근데 놀랍게도 정답은 그렇다입니다. 네, 파동은 기억을 가질 수 있어요. 와, 이게 도대체 어떻게 가능한 건지 그 가장 기본적인 원리부터 한번 차근차근 파고 들어가 보죠. 아마 학교 다닐 때 다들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거예요. 파동 간섭이라는 거요. 두 파동이 딱 만나면 서로 힘을 합쳐서 더 커지거나 아니면 서로를 아예 없애버리거나 뭐 이런 거잖아요. 이게 딱 기본인데 진짜 재미있는 건 지금부터입니다. 이게 다가 아니거든요.
이제부터 파동의 상호작용이 훨씬 더 재미있어집니다. 그냥 단순히 더하고 빼는 수준을 넘어서요. 파동들이 만나서 아예 완전히 새로운 걸 만들어내는 그 순간을 한번 들여다볼게요.
자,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. 여기 서로 다른 주파수를 가진 두 개의 파동이 있어요. 하나는 육십 헤르츠, 그리고 다른 하나는 오십 헤르츠. 이 둘이 만나면 과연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?
바로 십 헤르츠짜리 파동이 생겨납니다. 두 주파수의 차이만큼, 그러니까 육십 빼기 오십은 십이잖아요. 딱 그만큼의 완전히 새로운 파동이 만들어지는 거예요. 자, 이게 진짜 중요합니다. 두 파동에 만나서 원래는 세상에 없던 새로운 정보, 즉 십 헤르츠라는 파동을 창조해낸 거죠. 바로 이 원리, 간섭으로 정보가 생성된다는 이 개념이 모든 것의 핵심입니다.
이게 그냥 뭐 어려운 물리 이론 같잖아요. 근데 사실 우리한테 엄청 익숙한 거예요. 혹시 바이노럴 비트라고 들어보셨어요? 바로 그 원리거든요. 헤드폰을 끼고 양쪽 귀에 미세하게 다른 주파수의 소리를 들려주면 우리 뇌가 그 차이를 계산해서 이 비트 주파수를 머릿속에서 스스로 만들어내요. 신기하죠?
자, 그럼 파동이 간섭해서 새로운 정보를 만들어낸다는 건 알겠어요. 근데 이게 정보를 저장하는 거랑 도대체 무슨 상관이냐 싶으시죠? 이 개념을 아주 그냥 완벽하게 눈앞에 그려볼 수 있게 해주는 정말 기가 막힌 사고 실험이 하나 있습니다. 그걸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.
이츠하크 벤토프라는 분이 제안한 사고 실험인데 한번 상상해 보세요. 먼저 잔잔한 물이 담긴 냄비가 있어요. 여기에 조약돌 몇 개를 동시에 퐁당하고 떨어뜨립니다. 그럼 각 조약돌에서 동심원이 퍼져나가면서 서로 부딪히고 섞여서 엄청 복잡한 물결 무늬를 만들겠죠? 바로 그 순간 시간을 멈추고 물 표면을 찰칵하고 순식간에 얼려버리는 거예요.
자, 그럼 그 얼음판에 빛을 비추면 과연 무슨 일이 벌어질까요? 핵심은 바로 이겁니다. 이 복잡하고 울퉁불퉁하게 얼어붙은 얼음 표면, 이게 바로 저장 장치가 되는 거예요. 어느 조약돌이 어디에 어떤 힘으로 떨어졌는지에 대한 모든 정보가 이 물결 패턴 안에 완벽하게 암호처럼 새겨져 있는 거죠. 그리고 이 얼음판에 빛을 쫙 쏘면 정말 마법 같은 일이 벌어져요. 빛이 이 울퉁불퉁한 얼음 표면을 통과하면서 굴절하고 저쪽 허공에 원래 떨어졌던 조약돌들의 삼 차원 입체 이미지를 딱 하고 만들어냅니다. 이게 바로 홀로그램이에요. 얼음판에 저장됐던 간섭 무늬, 즉 암호화된 정보가 빛을 만나 해독되면서 원래의 모습을 완벽하게 복원해내는 거죠.
자, 그런데 홀로그램의 진짜 놀라운 점은 사실 지금부터입니다. 이 원리가 가진 가장 기묘하고 어떻게 보면 우리의 상식을 완전히 뒤엎는 특징을 한번 살펴볼 시간이거든요.
뭐 당연히 얼음판 전체에 빛을 비추면 떨어졌던 조약돌들의 완전한 쓰리디 이미지가 보이겠죠. 이건 뭐 우리가 충분히 예상할 수 있는 결과입니다.
근데 진짜 놀라운 건 바로 이거예요. 그 얼음판을 와장창 깨버리고 그중에 아주 작은 파편 하나만 집어서 빛을 비추면 어떻게 될까요? 놀랍게도 그 작은 조각에서도 여전히 조약돌 전체의 이미지가 나타납니다. 물론 원래보다는 좀 흐릿하랬지만 중요한 건 정보 전체가 그 작은 파편 하나에 고스란히 담겨 있다는 사실이죠. 아니, 잠깐만요. 이게 말이 되나요? 어떻게 그 작은 조각 하나가 전체에 대한 정보를 다 가지고 있을 수 있는 거죠? 도대체 어떻게 이게 가능한 걸까요?
해답은 생각보다 간단해요. 처음에 조약돌을 떨어뜨렸을 때를 생각해 보세요. 각각의 조약돌에서 퍼져나간 물결은 냄비 표면의 모든 지점을 다 지나갔잖아요. 그러니까 얼음판에 어느 한 점을 딱 찍어도 그 점에는 사실 모든 조약돌에서 출발한 파동 정보가 전부 중첩되어서 기록되어 있는 거예요. 정보가 특정 위치에만 저장된 게 아니라 전체 표면에 골고루 쫙 퍼져서 저장된 거죠.
이 원리가 왜 그렇게 중요하냐면요. 이게 그냥 재미있는 물리 실험 이야기에서 끝나는 게 아니기 때문입니다. 사실 자연은 이 엄청나게 효율적인 정보 저장 방식을 이미 우리 주변 곳곳에서 사용하고 있거든요.
벤토프나 또 유명한 물리학자 데이비드 봄 같은 사람들에 따르면 이 홀로그램 원리는 우리 주변 어디에나 있어요. 예를 들면 우리 뇌가 기억을 저장하는 방식이 그렇고요. 또 우리 디엔에이가 유전 정보를 담고 있는 방식도 마찬가지입니다. 그리고 가장 대표적인 게 있죠. 우리 몸의 세포 단 하나에 우리 몸 전체를 만들 수 있는 청사진이 다 들어있다는 사실. 이것들 전부가 바로 이 홀로그램 원리를 따르고 있다는 거예요.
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아주 명확합니다. 자연은 가장 효율적인 시스템을 발견하면 그걸 계속해서 반복해서 쓴다는 거죠. 그리고 정보를 저장하는 방법에 있어서 이 홀로그램 원리보다 더 완벽하고 효율적인 방법은 없을지도 몰라요.
전체가 모든 부분 안에 들어있고 동시에 모든 부분이 전체를 담고 있는 정말 궁극의 시스템인 거죠. 자, 그럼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이 질문을 한번 던져보면서 마무리할까 합니다. 만약에 이 우주 전체, 그리고 우리 자신조차도 이 홀로그램 원리로 만들어져 있다면 어떨까요? 즉, 전체의 모든 정보가 우리라는 작은 부분 안에 이미 다 담겨 있다면 말이죠. 이 사실이 우리가 세상을 그리고 우리 자신을 바라보는 관점을 어떻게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을까요? 한 번쯤 깊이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.